안녕하세요. 헥사이다 민주쌤입니다. 앞으로 저와 함께 동아 이병헌 2학년 공부하게 될 건데요. 강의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강의 구성과 함께 학습 방법 짤막하게 설명해주는 OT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강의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제일 먼저 words and phrases. 단어 학습을 들어가게 될 건데요. 여러분 단어 공부, 아, 강의 들은 다음에 따로 공부할 거야 라는 생각은 집어치우고요. 저와 함께 강의 시간 안에 싹 다 암기하고 끝내버리겠다라는 이런 마음가짐으로 저와 함께 공부하면 되겠습니다. 제가 암기할 수 있게 도와주도록 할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listening and speaking. 우리가 표현을 공부하게 될 건데요. 표현만 딱 공부하는 게 아니라요. 그 각각의 표현들이 대화문 안에서 어떤 식으로 쓰이는지, 아, 이렇게 대화가 흘러가는구나 까지 알고 있어야 돼요. 자, 그 다음에 grammar 개념 설명. 문법 제가 아주 차근차근 설명해 줄 겁니다. 재미나고 차근차근 기초부터 설명해 줄 거니까요. 일단은 개념 설명한 다음에 문제풀이 들어갑니다. Grammar 개념 설명, 그 다음에 문제풀이 함께 들어갈 거고요. 그 다음에 reading 교과서 파고들기. 너무나 중요한 거. 이제 독해가 들어갑니다. 각각의 본문을 들어가 보도록 할 건데요. 우리가 문법 시간에 배웠던 이러한 내용이 본문 속에 들어가 있다. 그럼 그 본문의 문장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겠습니다. 예를 들어서 to 부정사를 공부했어요. 그런데 to 부정사가 들어가 있는 문장이 본문 속에 딱 나와 있다. 굉장히 중요한 문장입니다. 알겠어요? 본문 공부한 다음에 그 다음에 본문에 문제풀이 함께 들어갈 거고요. 그 다음에 중간고사 1, 2회, 기말고사 1, 2회, 그리고 총괄평가까지 강의 구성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여러분 학습을 할 때 일단 단어 학습은 아까 이야기했던 대로 저와 함께 암기하고 끝냅니다. 물론 다 암기가 안 되는 경우가 있겠지만 그거 외에 뭐 따로 암기하면 되겠고요. 강의 시간만큼은 집중을 해서 꼭 암기를 하고 끝내자고요. 그리고 매 단원마다 끝에 제가 과제를 내줍니다. 그 과제만큼은 반드시 해와야 되겠죠. 특히나 문제풀이 이전에 여기도 문제풀이 있고 여기도 문제풀이 있고 여기도 문제풀이 있습니다. 요란 문제풀이. 요 문제풀이를 저와 함께하는 것도 물론 좋겠지만 미리 여러분 스스로 문제를 풀어온 다음에 저와 함께 풀이하는 방식으로 하면 훨씬 더 이해가 되겠죠. 따라서 각각의 문제풀이 전에는 미리 문제를 풀어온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우리 본문 속 안에 이러한 각각의 개념들이 들어가 있는 문장은 중요한 문장이다 라고 아까 분명히 설명했습니다. 제가 본문 끝난 다음에 본문의 중요 문장을 뽑아서 정리를 해줄 거예요. 무슨 일이 있어도 그 문장만큼은 반드시 암기한다라는 거 꼭 잊지 않아야 되겠습니다. 그리고 본문 속 안에서요. 제가 중요 문장 외에도 시험에 잘 나오는 것들 꼭꼭 집어주도록 할 겁니다. 스스로 학습하는 방법까지 설명해 줬고요. 저는 강의 안에서 여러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강의 안에서 만나요.